제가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특별한 아내의 복수와 예상치 못한 반전에 관한 실화예요. 끝까지 들으시면 정말 놀라실 거예요. 저는 올해 마흔한 살의 평범한 주부예요. 남편과 결혼한 지 십육 년째 중학생 아들 둘을 키우고 있죠. 그런데 삼 년 전부터 제가 이상한 버릇을 갖게 됐어요. 처음은 정말 우연이었어요. 남편이 야근한다고 했는데 친구가 남편을 다른 여자와 레스토랑에서 봤대요. 언니 확실해? 응, 손도 잡고 있더라. 그날 저녁 동네 슈퍼에 장 보러 갔어요. 계산하면서 멍하니 있었는데 무의식적으로 초콜릿 하나를 주머니에 넣었어요. 집에 와서야 깨달았죠. 아, 내가 왜 이랬지? 돌려주러 가려다가 그냥 뒀어요. 오백 원짜리였으니까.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초콜릿을 먹으니 마음이 조금 편해졌어요. 두 번째는 한 달 후였어요. 남편 카드 명세서에 호텔 결제 내역이 있었죠. 출장 간다더니 호텔이라니 금액도 혼자 썼다기엔 너무 많은데. 그날도 슈퍼에 갔어요. 이번엔 의식적으로 라면 하나를 가방에 넣었어요. 슈퍼 아주머니가 다른 손님 응대하는 사이에 남편이 나를 속인 만큼 나도 작은 반항을 하는 거야. 세 번째, 네 번째, 점점 대담해졌어요. 우유, 과자, 샴푸, 휴지. 훔치는 물건도 점점 커졌죠. 이상하게도 남편이 외도할 때마다 제 도벽도 심해졌어요. 여보, 오늘도 야근이야? 응, 미안. 거짓말인 걸 뻔히 알면서도 모른 척했어요. 대신 슈퍼로 갔죠. 그날은 오만 원짜리 수입 와인을 훔쳤어요. 남편이 다른 여자한테 쓴 호텔비만큼만. 일 년 동안 그렇게 살았어요. 남편은 바람 피우고 저는 물건을 훔치고. 그런데 슈퍼 사장님이 눈치를 챘어요. 아주머니, 오늘 계산 안 한 거 있죠? 네. 아니에요. 씨씨티비 확인해 볼까요? 순간 얼굴이 하얗게 질렸어요. 죄송해요. 실수였어요. 사장님이 한숨을 쉬었어요. 아주머니, 이게 처음이 아닌 거 알아요. 몇 달째 보고 있었어요. 무릎을 꿇었어요. 정말 죄송해요. 다 변상할게요. 그런데 사장님이 의외의 말을 했어요. 아주머니 남편분이 바람 피우시죠? 네. 어떻게 아세요? 우리 슈퍼에 오는 날이 패턴이 있더라고요. 남편분이 그 여자 만나는 날하고 똑같아요. 사장님도 알고 있었던 거예요. 동네가 하도 좁으니까. 저도 남편한테 배신당한 적 있어요. 그때 저도 이상한 짓을 많이 했죠. 사장님이 제 손을 잡았어요. 경찰에 신고는 안 할게요. 대신 상담받으세요. 그날 집에 돌아와서 펑펑 울었어요. 남편한테 모든 걸 털어놨어요. 나 도벽이 생겼어. 당신이 바람필 때마다 물건을 훔쳤어. 남편이 충격받은 표정으로 절 봤어요. 내가 언제 바람을?
다 알아. 삼 년째잖아. 알고 있었어. 제가 모아둔 증거를 보여줬어요. 사진, 카드 명세서, 통화 기록. 남편은 아무 말 없이 고개를 숙였어요. 미안해. 정말 미안해. 습관이 돼버렸어. 자꾸 남의 물건을 훔쳐. 우리는 함께 상담을 받기로 했어요. 그런데 상담 과정에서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졌어요. 남편의 외도 상대가 슈퍼 사장님의 딸이었거든요. 뭐라고요? 사장님이 일부러 저를 용서한 이유가 있었던 거예요. 죄책감 때문이었겠죠. 우리 딸이 유부남인 줄 알면서도. 더 충격적인 건 사장님이 일부러 물건을 훔치기 쉽게 배치했대요. 아주머니가 훔쳐가는 걸 보면서 속수무책으로 참는 수밖에 없었어요. 제 딸이 언젠가는 관계를 끝낼 줄 알았는데. 복잡한 관계였어요. 그런데 또 반전이 있었어요. 사장님 딸이 임신했대요. 아이 아빠가 누구예요? 아주머니 남편이요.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디엔에이 검사 결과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졌어요. 아이 아빠가 남편이 아니라 슈퍼 사장님의 남편이었거든요. 뭐라고요? 알고 보니 사장님 딸은 여러 남자를 동시에 만나고 있었어요. 남편은 그중 한 명일 뿐이었죠. 사장님은 딸을 집에서 쫓아냈어요. 넌 더 이상 내 딸이 아니야. 그런데 쫓겨난 그 딸이 우리 집으로 왔어요. 아주머니, 저 좀 도와주세요. 내가 왜? 아주머니 남편이 책임져야죠. 네 애 아빠는 다른 사람이잖아. 하지만 아주머니 남편이랑도 잤어요. 뻔뻔한 대답에 기가 막혔어요. 그때 제가 결심했어요. 좋아. 도와줄게. 그리고 그 여자를 경찰에 신고했어요. 이 여자가 저희 집 물건을 훔쳐갔어요. 신고하기 전에 귀금속들을 그 여자 가방에 넣어뒀거든요. 이건 모함이에요. 결국 그 여자는 절도죄로 입건됐어요. 그런데 조사 과정에서 더 많은 죄가 밝혀졌어요. 그 여자가 여러 유부남들을 상대로 공갈 협박을 했대요. 임신했다고 속여서 돈을 뜯어냈어요. 남편도 이백만 원을 준 적이 있었어요. 결국 재판에서 그 여자는 실형을 선고받았어요. 슈퍼 사장님이 제게 사과했어요. 제 딸 때문에 정말 죄송해요. 사장님도 피해자세요. 우리는 서로를 위로했어요. 남편과 저는 부부 상담을 계속 받았어요. 당신 도벽도 내 잘못이야. 당신 외도도 내가 소홀했으니까. 서로를 용서하려 노력했어요. 그런데 육 개월 후 저는 여전히 슈퍼에서 물건을 훔치고 있었어요. 남편이 외도를 해서가 아니었어요. 습관이 된 거였어요. 나 치료가 필요한가 봐. 정신과 치료를 받았어요. 의사가 말했어요. 클렙토마니아입니다. 스트레스성이에요. 약물 치료와 심리치료를 병행했어요. 일 년이 걸렸어요. 도벽을 고치는데.
그동안 훔친 물건 값은 모두 변상했어요. 삼백만 원이 넘었죠. 사장님은 돈을 받고 이해해 주셨어요. 사장님에게 딸의 안부를 물어보고 싶었지만 교도소에서 아이는 낳았는지, 그 아이가 결국 사장님의 남편 아이였는지, 연락은 하고 있는지 차마 물어보지는 못했어요. 오히려 그 슈퍼를 안 까려고 노력했죠. 남편도 변했어요. 외도를 하진 않지만 그렇다고 화기애애한 분위기는 아니에요. 그래도 퇴근하면 대부분 일찍 들어와요. 집에 오는 길에 남편한테서 문자가 왔어요. 사랑해. 오늘 진짜 야근인데 열한 시까지 갈게. 믿어. 기다릴게. 이제 정말 믿어요. 물건을 훔치고 싶은 충동도 없어졌어요. 대신 남편과 함께 운동을 시작했어요. 스트레스를 건강하게 푸는 법을 배운 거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